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 여러 나라가 평화 유지를 위해 만든 국제연합이란 조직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유엔이라고 하는데 이 유엔의 전문기구 중에 유네스코란 곳이 있어요. 이 유네스코에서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세계적으로 보존해야 할 가치가 있는 유산을 지정하고 보호하는 일을 해요. 유네스코가 지정하는 유산은 크게 건축물이나 유물, 자연유적 등을 포함하는 문화유산, 또 음악, 춤, 놀이 등의 인류 무형 문화유산, 그리고 기록 문화유산으로 나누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개의 세계유산이 지정이 되어서 보호받고 있어요. 이 문화유산, 무형유산, 기록유산 세 가지를 모두 다 가진 곳이 있어요. 바로 종묘입니다. 고려에서 조선으로 왕조가 바뀌면서 조선을 세운 이성계는 고려의 수도 개성에서 지금의 서울, 그러니까 한양으로 천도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도읍지를 한양으로 옮기면서 가장 먼저 지은 것이 바로 종묘와 사직단이에요. 조선은 농업을 중심으로 하는 나라였잖아요. 그래서 토지신과 곡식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사직단을 만들고, 또 나라가 계속 번창하기를 위해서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종묘를 지은 거죠. 왕이 중심이었던 국가에서 제사는 더더욱 중요했겠죠. 돌아가신 왕께 제사를 지내는 것은 나라가 오래도록 번성하기를 비는 중요한 의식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왕과 왕비가 돌아가시면 그 몸이 되는 백은 땅에 묻어서 능을 만들고, 혼이 담긴 신주는 종묘를 지어서 모셨던 거죠. 이 종묘에서의 제례는 국가가 지내는 제사이기 때문에 더 까다롭고 엄격하게 진행됐어요. 그리고 엄숙함을 더할 수 있는 음악과 춤으로 돌아가신 왕과 왕비의 덕과 공을 칭송했죠. 지금도 매년 5월 첫 번째 일요일, 또 11월 첫 번째 토요일에 종묘 제례악에 맞춰서 종묘 대제를 지내고 있어요. 이 종묘는 돌아가신 왕과 왕비의 공간이지만 살아계신 왕께서 제사를 지내러 가시겠죠. 조선시대에는 1년에 5번 정기적으로 제사를 지냈고요. 나라에 좋은 일이 있거나 혹은 나쁜 일이 있을 때도 종묘에서 제사를 지냈어요.
하마비에서는 말에서 내리셔야 해요. 이곳부터는 신분이 높든 낮든 예의를 갖추라는 의미죠. 종묘의 정문인 외대문은 원래 돌계단을 올라가야 하는 높은 기단 위에 있었어요. 하지만 일제강점기를 거치고 길이 생기면서 기단이나 계단은 땅에 묻혀져 버렸죠. 외대문을 보신 느낌이 어떠세요? 단청이 붉은색과 초록색 단 두 가지의 색만 사용했죠. 이곳은 혼이 계신 곳이고 제사를 지내는 공간이라 화려한 모습보다는 좀 단정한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외대문을 지나면 세 개의 길이 나와요. 삼도라 그러는데 궁궐에도 삼도가 있죠. 궁궐에서는 중간의 길로 왕이 가셨어요. 하지만 종묘에서는 중간길로 왕이 가지 않아요. 이 중간길은 혼이 가는 신도예요. 이 신도는 혼이 담긴 신주가 모셔진 정전과 영녕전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왕은 이 신도의 오른쪽 길인 어도로, 세자는 신도의 왼쪽 길인 세자도로 걸어가야 해요. 길도 좀 울퉁불퉁하죠? 돌을 반듯반듯하게 깎지 못해서 이렇게 거칠게 둔 게 아니라 조심조심 걸으란 뜻이에요. 삼도의 양쪽에는 연못이 있어요. 종묘에는 모두 3개의 연못이 있는데 연못 안을 보면 살아있는 물고기나 연꽃 등을 볼 수가 없어요. 제사를 지내는 공간이잖아요. 잔잔한 물을 보며 마음을 다스리라는 의미예요. 연못 가운데 나무가 있는 섬이 있죠. 우리 조상들은 연못을 만들 때 둘레는 네모 모양, 가운데 섬은 둥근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둥근 원은 하늘, 네모는 땅을 의미한다고 해요. 하늘과 땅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모든 일이 잘 되고 평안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종묘에 도착하신 왕은 망묘루에 잠시 머무실 거예요. 종묘를 바라보시며 왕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망묘루의 특이한 점은 지붕에 있어요. 종묘의 모든 건물은 장식을 최소화해서 경건한 느낌을 주는 시옷자의 단순한 맞배 지붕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곳 망묘루만 유일하게 궁궐에서 많이 쓰이는 화려한 팔짝 지붕을 하고 있거든요. 살아계신 왕이 머무는 공간이란 뜻이겠죠. 망묘루 옆 향대청은 제사에 필요한 향이나 축, 폐 등의 물품을 보관하고 제사를 진행하는 제관들이 대기를 하는 장소예요.
제사는 축시일각, 그러니까 새벽 1시 15분에 시작을 하거든요. 제사 전에 왕과 세자는 목욕을 하고 의복을 갖춰 입고 기다리셔야겠죠. 그곳이 바로 제궁이에요. 왕이 머무는 어제실, 세자가 머무는 세자제실, 그리고 목욕을 하는 어목욕청이 갖춰진 것이죠. 모든 준비를 마친 왕과 세자는 정전의 동문 앞 판위에서 예를 갖추고 기다리시게 돼요. 제사 음식을 준비하는 전사청, 제사 음식을 놓아두는 천막단, 제사에 쓸 고기를 검사하는 성생이가 보이네요. 나라의 제사 준비에 소홀함이 없어 보여요. 드디어 제사를 드리는 곳, 종묘의 중심 건물인 정전입니다. 하나의 목조 건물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101m예요. 굵고 붉은 기둥들이 위엄 있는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죠. 정전은 모두 19칸으로 칸마다 왕과 왕비를 모신 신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왕비가 돌아가시면 다시 왕비를 맞이했기 때문에 왕비가 두 분인 왕도 계시고 세 분인 왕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정전에는 19분의 왕과 30분의 왕비의 신주가 모셔져 있답니다. 신실의 문이 일부러 살짝 어긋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마도 창이 없는 정전의 건물 특성상 환기를 위한 것이라고 추측을 하는데, 어쩌면 영혼이 자유롭게 드나들기 위한 거는 아니었을까요? 정전을 바라보고 맨 왼쪽이 태조 이성계의 신실인 제1실이에요. 우리가 보통 태조, 세종, 정조라고 얘기하는 건 바로 이곳 종묘에 오실 때 붙여지는 묘호예요. 살아계실 때는 그럼 어떻게 불러요? 그쵸? 전하 그렇게 부르겠죠. 임금의 이름은 함부로 부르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러면 태정, 태세, 문단세 이렇게 쭉 외우며 모두 몇 분이나 계신가요? 네, 27분이에요. 조선의 왕은 모두 27명이죠. 이 중에 묘호가 없으신 분이 두 분 계세요. 왕으로 죽어야 묘를 붙여주고 그리고 이곳 종묘에 모셔지는데 이 종묘에 안 계신 두 분이 계신 거죠. 연산군, 광해군이죠. 그러면 모두 25분인데 신실은 19개 뿐이네요. 또 신실에 계신 분들 이렇게 살펴보면 빠진 왕도 있고 또 처음 들어본다 하는 왕의 묘호도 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이 문제는 영녕전에 가서 얘기할게요.
종묘의 정전 옆에는 영녕전이 있어요. 정전보다 규모가 작은 16칸의 건물이에요. 정전이 19칸, 영녕전이 16칸. 어? 이젠 더 많아졌네요. 모두 35분이나 모셔져 있는 거네요. 조선을 건국하고 가장 먼저 지은 건물이 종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종묘를 짓고는 누구를 모셨냐면 왕의 4대 조상까지를 모셨어요. 그러니까 이성계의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를 모셨던 거죠. 그리고 보통은 5분의 조상을 모시기 때문에 5개의 사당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왕이 돌아가시면 그 종묘의 자리가 없으면 가장 윗 조상의 신주는 땅에 묻는다고 해요. 그런데 차마 그럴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모두 제사를 지내드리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만든 것이 바로 별묘인 영녕전이에요. 왕으로 즉위하셨는데 일찍 돌아가셨거나 또는 아까 이성계의 4대 조상과 같이 왕으로 지내지 않으셨는데 아들이 왕으로 올려주신 분, 그거를 추존왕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세자께서도 종묘에 계시거든요. 정조임금님께서 아버지를 추존해 준 거죠. 이렇게 9분의 추존된 왕이 모셔져 있어요. 25분의 왕과 9분의 추존왕. 그러면 한 개의 신실이 남네요. 영녕전 맨 오른쪽 마지막 신실에 계신 분은 영친왕이세요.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태자셨던 영친왕 이은을 종묘에 모신 거랍니다. 종묘는 임진왜란 때 완전히 불탔어요. 임진왜란이 끝난 후에 광해군께서는 종묘를 다시 지어서 신주를 모셨죠. 그러니까 정전의 11칸은 400여 년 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종묘를 둘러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대단한 유산이죠? 세계 사람들이 인정한 우리의 유산이에요. 후손에게 자주 보여주고 아껴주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할 몫인 거죠.